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성령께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상처받은 마음의 치료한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신약 성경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는 오늘날과 같은 복잡한 사회 속에서 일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쉽게 상처 입고 또 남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인간은 강한 것 같으나 실상은 매우 약한 존재이며 무엇이든지 잘 견디는 것 같으나 실제는 작은 일에도 상처를 입기 쉬운 존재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상처를 그때그때 처리하지 아니하면 그 상처는 우리 마음속에 계속 남아있어 시시때때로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수없이 생겨나는 마음속의 선뿌리를 쉼없이 제거해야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의 상처는 어떤 방법으로 치료되어야 할까요? 우리는 마음이 상처받고 낙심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왕 다윗은 누구보다도 사람을 인하여 깊은 상처와 뼈아픈 고통을 당한 사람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 왕을 피해 수년의 세월 동안 뼈아픈 고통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자신의 왕위를 넘보고 반란을 일으켰을 때도 다윗 왕은 맨발로 피난길에 올라 울며 피신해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 왕은 그가 신뢰하고 아끼던 요압 장군이 하루아침에 역모의 주모자로 행사하는 배신의 아픔을 맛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이런 역경을 모두 이기고 위대한 승리를 거둔 것은 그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힘과 용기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성경 시편 사십이 편 십 절로 십일 절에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문제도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상처로 괴로워할지라도 언제든지 치료해 주십니다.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 앞에 나와 도우심을 간구할 때 억울하고 답답하며 낙심되고 상처받은 마음을 치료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 안에서 삶의 목적을 분명히 해야 마음의 상처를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삶의 목적이 분명치 않은 사람은 작은 일에도 쉽게 실망합니다. 비교적 부유한 가정에서 평탄하게 인생을 살아온 한 부인이 있었습니다. 그 부인은 남편과 세 명의 자녀를 위해서 열심히 뒷바라지하며 평생을 살아왔습니다.
어느덧 세 명의 자녀들이 다 대학을 졸업시키고 또 결혼까지 시켰습니다. 그러나 그때부터 그 부인의 마음은 말할 수 없는 허탈감에 빠졌습니다. 그러더니 급기야 그 부인은 심한 우울증에 걸려 매사에 의욕을 잃고 두문불출하였습니다. 남편도 그 부인의 마음의 병을 고칠 수 없어 고심하던 중 그 부인은 이웃의 전도를 받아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새로운 삶의 목적과 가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부인의 우울증은 씻은 듯이 사라지고 지금은 평신도를 이끄는 지도자로서 하루하루를 기쁜 마음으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허무와 무의미는 우리의 삶의 목적을 잃어버릴 때 생깁니다. 세상에서 바라보는 목표는 일시적이고 한낱 물거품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하는 삶의 목적은 참으로 가치 있고 영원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성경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느라고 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참된 목표는 우리의 마음을 확고부동하게 하고 미래지향적이 되게 함으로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세상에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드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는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긍정적인 자아상을 확립해야 합니다. 비뚤어진 자아상을 갖고 있는 사람은 비뚤어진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용서를 체험하여 밝고 맑고 환한 자아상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적극적이고 긍정적이며 창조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아상을 확립하는 것은 성공적인 자아실현을 위해 필수적인 것입니다. 긍정적인 자아상을 가지려면 인생을 비관하며 남을 탓하고 불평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원망과 탄식은 쉽게 전염되어 우리의 상처를 더욱 깊게 만들고 우리의 삶을 파멸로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 우리가 긍정적인 사람들을 가까이 할 때 미움을 사랑으로 녹이고 원한을 용서로 변화시키고 실망한 자에게 용기를 갖게 하는 성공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려면 더 이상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실패했습니다. 나는 때를 잘못 만났습니다 하고 탄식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권능으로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나는 승리합니다고 시인해야 합니다. 그래야 믿음의 고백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는 자녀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에 나 야훼가 옛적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기를 내가 무궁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는 고로 인자함으로 너를 인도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으로 돌보시는 목자가 되심을 믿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바탕 위에 굳게 서서 자기 할 일을 열심히 하고 교회와 이웃을 위해 작은 일이라도 보람된 것을 찾아내어 일할 때 우리는 창조적인 자아상을 확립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우리가 서로 가슴을 열면 누구에게나 상처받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 마음의 상처는 약으로 물리요법으로 고칠 수 없습니다. 우리 마음의 상처는 뼈를 썩게 하며 삶을 파멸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하신 말씀대로 모든 문제를 감사로 하나님께 맡기십시다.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긍정적인 자아상을 확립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에 나타날 것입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끊임없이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영혼 속에는 깊은 마음의 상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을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말씀과 성령으로 긍정적이고 적극적이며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치료받은 자아상을 가지고 담대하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각자에게 도움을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의 생애를 통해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크게 영광을 받아 주시옵시고 복음이 천하에 전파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